한국이 지난 2023년에 이어 지난해까지 2년 연속 독재화하는 나라로 평가됐습니다. 현지 시간 17일 스웨덴 예테보리대 산하 민주주의 다양성 연구소는 2025년 민주주의 보고서에 한국의 대통령 탄핵 촉구 집회 사진을 첨부하며 이같이 분석했습니다. 특히 보고서는 2023년까지만 해도 한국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분류했으나 지난해 한국을 선거민주주의 국가로 한 단계 강등했습니다. 전 세계 179개국은 자유민주주의, 선거민주주의, 선거독재체제, 폐쇄된 독재체제 4단계로 분류합니다. 2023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분류됐을 때도 독재화가 지적됐고 지난해 선거민주주의로 분류 등급이 낮아지면서 역시 독재화라는 평가를 받은 것입니다. 다만 한국의 종합민주주의 지수는 179개국 중 41위로 2023년 47위보다는 개선됐습니다. 부문별 평가를 보면 공공선과 이성적인 관점에서 정치적 결정이 내려지는지를 측정하는 숙의민주주의 지수가 2023년 36위에서 지난해 48위로 추락했습니다. 평등민주주의 구성 요소 지수도 한 단계 내려앉은 26위였습니다. 선거민주주의 지수 등 나머지 3개 항목은 전년도보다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주의 다양성 연구소는 매년 세계 각국의 민주주의 수준을 지수화해 발표하는 기관입니다. 종합순위 기준으로 1에서 3위는 덴마크, 에스토니아, 스위스 등 유럽 국가가 상위권을 차지했고 북한은 뒤에서 두 번째인 178위였습니다.